하하하. 제가 다시 동영상을 켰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감자 이거 하다가 무엇을 발견했을까요? <laughs> 무당이 벌레 예쁘다. 반짝반짝 너무 예뻐요. 그죠? 옛날에는 무당벌레가 해충인 줄 알고 처음에 농사질 때 해충인 줄 알고 이걸 죽여야 되나 그랬는데 너무 예뻐갖고 보석처럼 반짝반짝 너무 예쁘잖아요. 아, 이걸 어떻게 죽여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얘는 진딧물을 먹고 산대요. 진딧물, 알, 유충 이런 걸 먹고 산대요. 그래서 감자밭이나 이런 데 있으면 너무 좋은, 좋은 해, 이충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더 사랑스러워졌어요. 어메, 미안. 얘야, 일어나. <laughs> 일어나. 너 얘 죽은 척 하는 거 봐. 아, 겁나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이런 손 처음 봤지? 뜬뜬한 손. <laughs> 안녕. <laughs> 이리 와. 어디 갔냐? 땡땡땡땡땡. 아우, 카메라야 잡아봐. 옳지? 너무 이쁘죠? 무당벌레가 제일 예뻐요. 벌레 중에 이렇게 이쁘고 사랑스러운 애가 있을까요? 허허허허. 거꾸로. 너 나 팔 안 돌아가는데 이, 너는 어디가 있니? 어디가 있어? 떨어졌니? 어, 행방불명됐다. 나 안 보이는 데로 갔나봐. 어떡해. 아, 여기 있다. 넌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어. 감자한테 가 있으렴. 자, 아이고. 자, 안녕. 감자는 여기, 여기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진딧물이 알라놓은 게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아, 안 보여요? 이렇게. 아, 초점 좀 맞아봐라, 얘야. 이렇게 여기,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요런 거를 얘가 먹고 산대요. 아하, 이뻐라. 아, 보석처럼 이쁘다. 어떡하지? 아, 너 여 너무 이쁘다. 어떡하지? <laughs> 안녕, 잘 살아. 잘 살아.